지난 이천십삼 년 꿈찾고 행복잡는 마포진로 박람회의 슬로건으로 시작된 마포진로 박람회가 매년 규모가 확대돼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청소년 진로축제로 자리매김해왔는데요. 올해도 청소년들이 직업에 대한 올바른 정보와 진로 선택에 필요한 체험 기회들로 구성된 마포진로 박람회가 개최됩니다. 오는 이십육 일 월드컵 공원 평화의 광장에서 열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마포구가 주최하고 마포진로 직업체험지원센터가 주관하는 이천십육 마포진로 박람회가 오는 사월 이십육 일 월드컵 공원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박람회는 청소년들이 직업인 멘토와의 만남을 통해 다양한 직업인의 삶과 가치를 배우고 공동체를 경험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마포의 미래 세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 마련했는데요. 올해는 자유학기제 전면 시행에 따라 관내 열네 개 중학교 일 학년 전체 삼천여 명의 청소년들을 위해 총 백일 개 기관 백다섯 개 체험 부스로 오백 명의 직업인 멘토들이 참여하면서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각 회차별 참가자 사전 신청을 통해 사십 분간 직업체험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사전 예약 체험 부스 예순아홉 개와 당일 자유관람 및 직업체험을 할 수 있는 자유체험 부스 서른여섯 개를 운영합니다. 체험 부스는 문화예술, 디엠씨, 공공기관, 지역일터, 발명특허, 미래직업 분야별로 직업과 관련한 다채로운 체험들로 운영됩니다. 체험 주제로는 취미가 직업이 될 수 있다, 즐거운 창업, 구민과 함께하는 열린의회, 마포구의회 등 다양한 직종 관련 체험이 마련됩니다. 이번 박람회는 공공기관, 기업 등 청소년의 진로교육을 위해 지역사회가 함께 참여하는 공동체의 장이 될 예정입니다.